안녕하십니까, 백마다육입니다. 네, 토요일 잘 쉬셨나요? 즐거운 주말 되셨습니까? 네, 저는 아이 돌이 있어서요, 돌잔치를 치르고 들어왔는데요. 요즘 참 격세지감을 느낀다 싶습니다. 우리 때와는 다르게 아이들 돌잔치를요 참 재밌게 사회자를 모시고 하더라고요. 네, 즐거운 모습 오늘 좀 영상으로 담아 보았고요. 또 요즘 세대는 다 그렇게 하는가 보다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또 옛날에는 우리들이 즐겨보지 못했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네. <laughs> 자, 아이들, 우리 작은 딸 사위 그리고 손주 돌 잔치 영상을 담아보았는데요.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은 주일이니까 또 주일을 하고, 그리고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좀 일도 하고, 그리고 모레 월요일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레 라방에서 만나 뵙고요. 돌잔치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마다육이었습니다. 우리 손주 돌잔치 왔습니다. 음식을 이렇게 즐비하게 준비 중인데요. 여기는 부천 신중동역에 위치한 쎄쎄쎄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돌잔치 준비상입니다. 맛있겠습니다. 네. 와우. 음료도 준비되어 있고요. 와인. 네, 지금 준비 중인 디저트 세트고요. 아우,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탕수육이며 맛있는 음식들이 즐비합니다. 먹음직스럽죠? 케이크 디저트고요. 떡코너입니다.
우리 손주 이름 신주안입니다. 우리 딸 이현주고요. 노블레스 홀에서 쎄쎄쎄 노블레스 홀에서 준비 중이고요. 네, 손님들을 위한 선물 준비. 자, 우리 아이 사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케이크와 아우, 뭘 과연 집을까요? 자, 제가 여기에 5만원짜리 돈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무엇을 넣을까요? <laughs> 자, 마이크를 잡은다면 할머니를 닮을 텐데. 자, 일단 자, 가족 우리 손주, 딸, 아가. 우리 주안입니다. 천사예요. <laughs> 천사예요. <laughs> 이렇게 돌잔치를 미리 준비했고요. 자, 저는 오늘 하루 아이를 위해서 쉬었습니다. 네, 예쁘게 머리도 하고 화장도 하고 드레스를 멋지게 갖춰 입고 원피스 정장을 갖춰 입고 왔습니다. 네, 실내인데요. 조심해서 찍을게요. 초상권 침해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찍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주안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신주안. 네. 와우. 자, 주안아, 생일 축하해.
그거 잡고 있어도 되나요, 어머니?
첫 돌입니다. 첫 돌잔치.
잡고 있어도 괜찮을까요? 자, 어머니 아버님 여기 보실게요.
네. 네, 이렇게 사진이 신주안.
주한아! 자, 어머니 어머니.
<laughs> 네.
주한아!
와우. <laughs> 네.
자, 어머니 아버님 여기 보실게요.
이렇게 저의 딸, 작은 딸, 우리 둘째 사위, 그리고 손주입니다.
자, 주한아! 주한아! 주한이!
아우, 이뻐라.
네, 됐고요. 자, 우리 가족분들 순간아 여기가 순서 상관없는데 먼저 오신
네. 우리 첫째 딸이 아직 안 왔는데요. 그래도 자, 한번 쭉쭉 전경 보여드리고, 네, 오늘 이렇게 자, 시작합니다. 돌잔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닮았어요. 그렇게 와주었지 고마운 너 신이 준 선물 나의 바로 너. Oh my baby, 나만 믿어. 엄마 맘을 누구보다 알고 있죠. 엄마 맘에 쏙 들게 지켜줄게. 엄마 맘에 쏙 들도록.
상품권 금액은 다 똑같아요. 그러면 제가 엄마 걸로 찍어주시면
널 처음 본 순간 그냥 나도 모르게 멍하니 웃고만 있었어. 이게 무슨 일인지 내게 뭘 한 건지 너만 보게 돼. 시간이 갈수록 그 모든 세상은 어떤 너를 물들어가고
길이 있는데 안으로 가. 이거 형주 치마가.
이제 나의 하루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너 없이 시작되는 거야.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갔다 와.
아름다웠던 네 모습에 두 눈 가리는 나의 마음은 너는 아는지. 눈부시게 밝게 빛나던 하늘과 구름보다 더 달콤했던 네 미소에 나의 눈에는 오직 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야. Oh my
이쪽으로 나가면 안 돼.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주한이 가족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 정리되는 대로 행사 바로 더 진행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아, 누구 드릴까, 누구 드릴까? 나 아까부터 이모 마음에 들어서 이모 하나 드릴게. 선물 드릴게. 받으시고, 받으시고. 자, 엄마 아빠 집 보여주세요. 자, 보여주시고, 앞으로 보여주시고. 보여주시고. 엄마 아빠 지금 보셨, 이제 앉으셔도 돼요, 앉으셔도 돼요, 앉으셔도 돼요. 엄마 보셨어요? 어르신들까지 일어나셨다는 건 이게 진짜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우리 주한이 사랑한다는 건데, 제가 진짜 여러분 너무 감동받은 게요. 이렇게 어르신들까지 기립박수 쳐주실 때 우리 삼촌만큼 끝까지 근엄하게 아들 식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삼촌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진짜 삼촌 때문에 돈 벌어가는 거니까. 자, 일단은 엄마 아빠 한번 안내로 진행해볼게요. 엄마, 잠깐만요. 엄마한테 제가 지금 봤는데 설마 돌잔치 때 이러고 오신 거예요? 그럼 어떡해요? 그럼 엄마 한번 잠깐 봐주세요. 엄마가 오늘 돌잔치 올 때 혼자 이러고 왔어요. 어떡해요? 아니 세상에 엄마가 돌잔치를 오랬더니 혼자서 미스 춘향 대회를 준비를 하고 오셨어요. 미스 춘향이가 여기 왜 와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너무 이쁘죠? 박수 한번 주시죠. 이쁘죠? 자, 그렇게 춘향이가 짚은 안에는 누가 오는지 이번에 아빠 한번 볼게요. 우리 아빠는 이제 좋은 아빠인 것 같아요. 네. 아, 농담이고 아빠도 보세요. 아빠도 남자답고 sweet하고 젠틀하고 아빠도 잘생겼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잘생겼죠?
네.
우리 아빠 주한이가 누굴 닮으면 너무 잘생긴 이렇게 잘생긴 아들이 이쁜 아내고 세상 다 가진 기분일 것 같은데 아빠는 기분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잠깐만요. 아빠 지금 남의 아들 돌잔치 오신 거 아니시죠? 갑자기 너무 다운돼가지고 조금만 더 진심으로 신나게 부탁드릴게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이 정도는 돼야죠.
좋습니다.
<laughs> 엄마는 오늘 기분 점수를 매기시면 엄마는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만점.
오늘 진짜 미인대 나온 줄 알았어요. 자, 그럼 이렇게 이쁘고 멋진 우리 엄마 아빠 모시고 인사 시작해볼 텐데 오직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한번 올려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엄마 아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흔들어 주세요. 네. 그럼 우리 주한이 돌잔치 다시 첫 번째 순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요, 케이크 촛불 점화식입니다. 엄마 아빠가 제가 드리는 점화법으로 제 신호에 맞춰서 초에 불을 붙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초에 불 붙는 순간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준비하시고요. 같이 손잡으시고 아빠도 같이 손잡으시고 합니다. 케이크 촛불 점화식 하나 둘 셋 점화! 박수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생일 축하 노래 다 같이 불러볼게요. 다 같이 손머리를 번쩍 올리셔가지고 박수 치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주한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자, 엄마 아빠 촛불 끄기 전에 눈 감고 소원 하나씩 빌어보시고, 소원 비시고, 자, 소원 다 비셨다면 그만합니다. 같이 촛불 끌게요. 갑니다. 보시고, 하나, 둘, 셋, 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우리 주한이의 건강을 기원하는 그리고 엄마 아빠의 소망된 케이크 촛불 점화 시간에 함께 하셨고요. 이제 놀라지 마세요. 가짜 케이크예요. 자, 이제 돌잔치 하이라이트 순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잔치 하이라이트 순서 돌잡이 시간인데요. 자, 이제 엄마 저를 못 드리니까 여기까지만 모셔보도록 하고요. 이제 돌잡이 할 건데, 엄마는 주한이가 여기에서 이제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돈이요.
엄마가 어쩜 이렇게 이쁘게 또 돈이라고 솔직하게. 아빠는요?
의사.
돈의 유혹을 뿌리치고 <laughs> 우까지 하시면 어떡해요? 그래도 돌잡이인데. 자, 그럼 이제 돌잡이 할 건데, 그래서 제가 큰 목소리로 주한아라고 외쳐드리니까 잡아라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주한아! 자, 주한이 첫 번째 돌잡이 과연 무엇을 잡을 것인가? 자, 엄마는 돈, 아빠는 청진기를 말씀하셨는데 주한이가 갑자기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뭐 잡으면 엄마가 좋아하실 거예요. 자, 일단 손을 뻗었는데, 자, 주한이가 엄마가 좋아했던 돈으로 가는 돈 가나요? 하나 잡는 게 손이 안 차나봐요. 두 손을 쓰기 시작을 했는데 돈을 잡았습니다! <laughs> 세상에, 보통은 제가 끝나고 나면 마음에 드신지 여쭤봐야 되거든요. 근데 엄마 표정은 안 여쭤봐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엄마 너무 좋아하시는데, 자, 우리 엄마. 아, 좋아요. 아유, 엄마 또 사진 찍는 센스까지 있어요. 돈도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엄마, 어떻게 주한이가 돈 잡았는데 마음에 드세요?
너무너무요.
지금까지 제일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아빠도 마음에 드세요?
좋습니다.
아빠도 좋으시고, 여러분들 우리 주한이가 이렇게 돈 잡았는데 나중에 여기 있는 꿈보다 더 좋은 꿈 이뤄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엄마 아빠 나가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까지 효도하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돌잔치 하이라이트 돌잡이 순서까지 함께 하셨고요. 다음 이어질 순서는 여러분들을 위한 두 번째 하이라이트 시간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간 경품 이벤트 추첨 시간인데요. 첫 번째 경품, 자, 우리 돌잡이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엄마가 여기 돈에서 한 번만 딱 뽑아주세요. 자, 첫 번째 1등상의 주인공, 상품권의 주인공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숫자 엄마 너무 좋아요. 몇 번이죠?
3땡이요.
3땡이라 말씀하셨는데 복사자 중에 33번! 앞으로 나오세요! <laughs> 받으시고, 아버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알고 어머니 주실 거예요. 자, 우리 엄마가 선물 하나 주세요. 선물 하나 주시고.
자, 아니, 앞에서 주셔도 돼요. 계속 찍고 있는 거니까. 어머, 전에 펑까지 하고. 잠깐만요. 아버님 이쪽으로 오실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요, 아버님. 아니, 느낌이 왠지 가족의 유전자가 좀 느껴지긴 하는데 주한이랑 어떤 관계세요?
외할아버지입니다.
가족이 준비한 선물을 가족이 받아가고 훈훈하고 좋네요. 우리 할아버지 나오셨으니까 어떻게 다른 분들이라고요? 엄마 어떻게 양보해 주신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양보 한번 해드리고, 야, 아버님 나오셨으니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나오셨으니까.
아무튼 그 돈도 좋지만 그 실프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건강하게 무병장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저를 보고 말씀하시면 제가 무병장수해야 될 것 같잖아요. 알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가족분들이 받아가는 건 좀 그러니까 손님분들께 다시 뽑을게요. 자, 곡상자 두 개는 우리 아버님이 주인공이셨고, 우리 엄마 다시 뽑는 1등상의 주인공은요,
15번이요.
15번 어디 계신가요? 15번, 15번 우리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선물 받으시고요. 자, 오, 좋아요. 선물 받으시고. 어머, 뽀뽀까지, 뽀뽀까지. 자, 여기 받으시고. 자, 여기는 표정이 되게 좋으신데 여기부터는 인터뷰 없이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제 들어가실게요. 자, 이제 다음 주인공 모셔볼게요. 이번에는 이 행사의 가장 어린 친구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엄마, 어떻게 최연소상 임산부 포함할까요, 말까요? 임산부 포함해서 최연소상 내가 제일 어리다는 친구 손들기 어리니까 엄마 쎄쎄쎄에서 도전식으로 열리고 있는데 내가 여기 부천 쎄쎄쎄 신중동역보다 더 멀리서 왔다. 손들고 지명을 말씀해 주세요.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 여기 다 부천 사시는 분들인가요? 자, 손들고, 손들고. 여기 어디요? 가족이면 아프리카 계셔도 오셔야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가족은 안 돼. 자, 어디 어디? 청주? 영주? 영주가 어디예요? 경북 영주. 하나, 둘, 셋! 근데 여러분들, 저기 영주 누님, 저 너무 죄송한 게 제가 원했던 건 경매장처럼 좀 경쟁이 되는데 이게 경북 영주 한 번에 끝나가지고. 심리전 할게요. 3천부터 뭐 내실 건가요?
이거 말해야 되나요?
심리전.
주먹 내겠습니다.
주먹 낸데 뭐 내실 거예요? 주먹 내겠습니다. 와, 주먹주먹 싸움이에요. 비길 수밖에 없는 게임인데 과연 누가 비겁한 뻥쟁이가 돼가지고 선물을 받아갈 것인가? 오른손 머리 위로 갑니다. 주먹과 주먹의 대결 가위바위보를 같이 하시는 분들 둘 다 뻥쟁이니까, 둘 다 뻥쟁이니까 참고하시고, 자, 이제 절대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뒤돌아보면 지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가위바위보 바꿀게요. 5초 드릴게요. 5, 4, 3. 여러분들 냉정하시네. 아무도 안 도와주시네. 자, 2, 어? 왜 이러지? 1, 0.5, 0.1, 5! 그대로 뒤돌아보세요. 뒤돌아보세요. 0.1, 일어나세요! 엄마 선물 주세요. 마지막 선물 주세요. 마지막 선물 주세요. 자, 마지막 역전의 주인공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빨리 주세요. 엄마 아빠 무대 앞으로, 무대 앞으로. 자, 이상으로 준비된 선물 모두 나눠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분위기 바꿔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행사가 아빠 자랑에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빛날 수 있었던 건 무엇보다도 귀한 시간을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 덕분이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한이 아빠가 주한이 가족을 대표해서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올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주한이 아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한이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좀 생각을 하고 왔었는데, 이게 막상 이게 앞에 서니까 좀 많이 좀 떨립니다. 네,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네. 주한이가 이제 태어난 지 오늘이 이제 딱 1년이 되는 날인데요. 네.
아빠. 아빠.
딱 1년이 되는 날인데요. 주한이 제가 이제 처음에 봤을 때 정말 손바닥만한 얼굴로 해가지고
<laughs> 어떡해.
정말 손바닥만한 얼굴로 해서 이렇게 되게 너무 이쁜 아이로 이렇게 태어났는데 저랑 이제 주한이를 키우면서 많이 많이 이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잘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주한이 이쁘게 항상 건강하고 그리고 밝은 아이로 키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사실 <clears throat> 되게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요. 이게 좀 정리가 좀 안 되네요. 네.
아.
아니요. 근데 다른 것보다 지금 제일 하고 싶은 말은, 네, 다른 거는 좀 말을 못 하더라도 정말 주한이 밤낮으로 저희 아이 키우고 이제 저 내조해주고.
아빠 잠깐만요. 아빠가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만 좀 도와드릴게요. 아빠 마무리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빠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오늘 하루 동안 가장 고생한 사람으로 딱 한 사람만 뽑는다면 아빠 어떤 분을 뽑고 싶으세요?
네, 제 아내 현주입니다.
이럴 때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근데 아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사실 정답은 저였습니다. 저. 자, 농담이고 사실 오늘의 진짜 주인공은 우리 주한이가 아니라 옆에 계신 우리 아내분 아니겠습니까? 우리 오늘 같은 날 아빠가 지금 아내분 향해서 말씀하셨는데 눈 바라보고 고맙다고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전하는 시간 가져보는 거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원하시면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아빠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서로 마주보고 서주시고 아빠는 제가 드리시고 힘차게 대답부터 해주세요. 자, 힘내셔야 돼요. 자, 아빠는 앞에 있는 아름다운 아내분을 사랑하십니까?
네, 네, 네,
더 크게 사랑하십니까? 있는 이거 사랑하십니까? 첫사랑입니까? 지나치게 솔직하시네, 진짜. 여러분들 뭐 첫사랑이면 어떻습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끝사랑 아니겠습니까? 단 하나뿐인 끝사랑의 아내분을 위해서 아빠가 멋진 말씀 해드리도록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아내분한테 손님분들한테 말고.
정말 밤낮으로 네, 아이 키우느라 그리고 나 내조하느라 가장 고생 많은데 항상 감사하고 그냥 항상 부족하지만 정말 노력하는 사람 될 거니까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예.
자, 이제 아버님 애기 한 번만 다시 안겨주시고요. 안겨주시고요. 다시 안겨주시고요. 자, 오늘 우리 두 분 이뻐 보이죠? 마무리 뭐가 좋을까요? 뽀뽀해, 뽀뽀해, 뽀뽀해. 엄마 아빠 빨리 뽀뽀, 뽀뽀. 자, 뽀뽀 해주시고 뽀뽀. 자, 뽀뽀, 뽀뽀. 두 분 말고 애기한테 하시라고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애기 안겨드렸잖아요. 자, 우리 엄마 아빠 그대로 뒤에 보시고요. 자, 뒤에 보시고. 자, 마지막으로 하트 사진 찍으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자, 엄마 아빠는 얼굴 한 가지 손가락 하트, 여러분들 머리로 하트 한번 드리세요. 하트. 제가 마지막으로 주하나라고 외쳐드리면 이렇게 사랑해라고 외치면서 오늘 이 자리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주하나! 자, 감사합니다. 시간이 손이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